시바이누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주파수입니다. 드디어 희망찬 2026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설렘이 가득한 오늘 우리 홀더분들의 귀를 의심케 하는 소식이 하나 들려왔는데요. X의 유명 분석가인 스지마스키가 시바이누가 올해 안으로 1달러에 도달해 시장을 경악하게 할 것이라는 파격적인 주장을 내놨습니다. 논리를 뛰어넘는 밈코인 특유의 광기와 대중의 관심이 있다면 가능하다라는 논리인데, 과연 이것이 우리를 부자로 만들어줄 새해 선물일지 아니면 우리의 판단을 흐리는 달콤한 함정일지 제가 오늘 아주 상세하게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자, 화면에 집중해주세요. 자, 현재 시바이누가 1달러에 도달한다는 주장의 실체를 객관적으로 좀 분석을 해보면 기괴할 정도로 비현실적입니다. 시바이누가 1달러가 되기 위해서는 시가총액이 약 589조 달러에 달해야 하는데, 이는 전 세계 총 생산인 GDP의 무려 5배를 넘어서는 수치입니다. 전 세계 모든 국가가 1년 동안 벌어들이는 돈을 다 합쳐도 시바이누 시가총액의 5분의 1밖에 안 된다는 뜻인데 이게 과연 가능한 일일까요? 논리가 아닌 믿음으로만 투자하기에는 우리가 마주한 숫자의 벽이 너무나 높고 단단한 구간을 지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더욱 우려스러운 부분은 생태계 내부에서 발생하는 신뢰의 붕괴입니다. 익명성 뒤에 숨은 리더십은 여전히 가면을 벗지 않고 있으며 일부 관계자들이 생태계 외부의 토큰을 홍보하며 사익을 챙기고 있다는 의혹까지 제기되고 있는데요. 지켜지지 않는 약속들과 불투명한 운영 방식이 투자자들의 소중한 자산을 갉아먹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공급량의 획기적인 소각 없이 1달러라는 목표는 그저 세력들이 개미들을 묶어두기 위해 던져놓은 근거 없는 낙관에 불과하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이제는 막연하게 1달러라는 꿈에 매몰되는 것보다 훨씬 더 영리한 대응이 필요한 시점이에요. 표면적인 뉴스에서는 복구를 이야기하지만 과연 거대 자금으로 움직이는 핵심 주체들은 어떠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을까요? 그들은 이미 이러한 불가능한 수치 뒤에 가려진 한계를 꿰뚫어 보고 대전환기를 주도할 압도적인 펀더멘탈을 가진 섹터로 자금을 이동시키고 있습니다. 남들이 불가능한 숫자에 환호하며 멈춰있을 때 빠르게 자본의 이동 경로를 선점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대응 전략이에요. 오늘의 핵심 내용을 정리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시바이누 1달러 도달 시 시가총액은 세계 GDP의 5배를 상회하며 이는 산술적으로 불가능한 영역입니다. 둘째, 개발팀의 불투명한 리더십과 생태계 외부 토큰 홍보 논란으로 인해 내부 신뢰도가 급격히 하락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셋째, 589조 개의 거대한 물량 부담을 이겨낼 만한 강력한 자금 유입이 확인되지 않는 한 1달러 전망은 허상에 가깝습니다.
현재 흐름을 있는 그대로 함께 분석해 보겠습니다. 시바이누가 이렇게 바닥에서 힘겹게 자리를 지키는 동안 과연 세력들의 진짜 큰 돈은 어디로 더 빠르게 이동하고 있을까요? 그들은 이미 시바이누의 반등 가능성을 넘어서는 우리 인생을 통째로 바꿀 수 있는 압도적인 기회를 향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표가 위험을 알릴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마냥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그 새로운 흐름에 올라타는 것입니다. 하락장 속에서도 결국 큰 돈을 버는 사람들은 남들이 절망할 때 그 속에 숨겨진 움직임을 읽고 남들보다 한 발 앞서 행동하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월드코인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월드코인은 사람의 홍채를 인식해 신원을 등록하고 그 데이터를 블록체인 위에 기록하는 시스템인데요. 즉, 앞으로 펼쳐질 AI 시대에 AI와 인간을 구별하는 혁신적인 기술이라는 거죠. 자, 이 프로젝트의 설계자는 오픈AI의 CEO인 샘 알트먼을 포함해 테슬라의 CEO 일론 머스크, 과거 페이스북의 이사이자 팔란티어 테크놀로지스의 창업자인 피터 틸 등 굉장히 유명한 인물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모두 과거 페이팔을 함께 세웠던 인물들로 일명 페이팔 마피아라고 부릅니다. 각각의 인물들이 AI, SNS, 로켓, 데이터 산업 등 세계 기술의 정점에 서 있죠. 이들의 공통점이 이 월드코인을 전부 보유하고 있다는 겁니다. 도대체 왜 이 거물들이 월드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걸까요? 얼마 전 미국의 나스닥 종목 중 하나인 에이트코홀딩스가 회사 자산에 월드코인을 편입하겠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그러면서 단 하루 만에 주가가 전날 종가 1.5달러에서 하루 만에 고가가 83달러까지 올라가는 5,500% 넘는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이것과 동시에 월드코인 또한 하루 만에 80%가 넘는 급격한 상승을 해냈죠. 자, 이 에이트코홀딩스가 뭐하는 회사였냐면 그냥 골판지 상자, 포장재를 생산하는 회사였어요. 이게 뭘 뜻하는 걸까요? 이 월드코인이 개인뿐만이 아니라 기업 차원에서도 디지털 신원 인증과 금융 네트워크 구축에 활용될 거라는 겁니다. 이건 기업 입장에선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이자 혁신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이 페이팔 마피아에서도 월드코인을 계속 보유하고 있는 건데 이 이후에 이들의 지갑 정보가 한번 공개가 됐습니다. 너무나 빠르게 삭제돼서 제가 자료를 가져오진 못했지만 이 지갑 속에 월드코인 말고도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또 하나의 코인이 있었어요. 자, 이 코인 해외 주요 거래소에는 이미 상장되어 있고 최근에는 한국 업비트 상장설까지 돌고 있습니다. 현재 가격은 한화로 1원도 채 되지 않는데 공식적으로 발표가 된다면 상상도 못할 엄청난 상승력을 만들어줄 겁니다. 그리고 지금 한국의 모 기업에서 이 코인의 자산 편입을 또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게 발표된다면 대한민국 코인 시장의 역사상 전무후무한 압도적인 상승이 나와줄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제2의 에이트코홀딩스가 우리나라에서도 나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 기업 이미 주식시장에도 상장되어 있는 기업이라 발빠른 세력들에 의해 주가는 이미 움직이고 있어요. 사실상 기정사실화가 되었다고 봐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기업과 연관된 코인이 뭔지 좀 궁금하신 분들이 정말 많으실 텐데, 제가 지금까지 유튜브에서 여러 번 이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니까 이 유튜브 측에서 경고를 주면서 그 영상을 삭제시켜 버리더라고요. 자, 그래서 경고를 한 번만 더 받게 되면 제 채널이 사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영상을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께만 따로 이 내용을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이 영상 아래의 설명란과 고정 댓글을 좀 확인해 주세요. 거기에 제가 네이버 폼 링크를 하나 남겨뒀는데요. 거창한 절차는 없습니다. 그 링크를 클릭해서 간단한 설문만 작성해 주시면 되는데, 여기 4번 항목 여기다가 히든 두 글자만 적어서 제출해 주세요. 그럼 제가 직접 확인하고 이 코인에 대한 정보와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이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전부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현재 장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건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이 코인판에 계속 남아있어요. 그 어떤 것도 걱정하지 마시고 다가오는 2026년 저와 함께 하셔서 각종 테마부터 업비트 단타 코인까지 다양한 수익을 계속해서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제 영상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알찬 정보와 함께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파수였습니다.